며칠 전 저는 이런 사진을 보고야 말았습니다. 이 사진을 본 저는 모자를 바로 구매하였습니다. 원래는 왼쪽만 샀는데 이거 하나를 서비스로 주셨고 과자도 주셨습니다. 물론 과자는 제가 오자마자 먹어버렸습니다. 뀨! 모자를 씌우기 전인데도 벌써부터 화가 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미럼 줬으니까 말 좀 들어줘 제발. 바로 모자를 껴보겠습니다.
아, 아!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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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이거를 싹 끼면 돼. 아씨. 한 번만 된다. 한 번. 다 돼. 끝났다, 끝났어, 끝났다.
안 끝났습니다.
아! 아!
저때 손과 손톱 사이에 가시가 박혔습니다.
방추 잡았어. 아씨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소닉아, 너라면 할 수 있어. 소닉아. 어때? 에, 됐어, 지금 찍고 있어. 아, 이거 아니야?
응, 아니야. 눕힌 상태로 껴보겠습니다.
얘를 어떡하냐. 소닉아, 너라면 할 수 있어. 자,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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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
각 재고 있습니다.
셋, 뱀! 아, 쉣. 아. 완성.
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거절하면 영상 끝내겠습니다. 모자를 무료 나눔합니다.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세요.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디 성공하세요. 그럼 이만.